일단은 뒤쪽에서 와 이거
아카원
네,
아카원이 멋지게 잡아준 거
3kill.
아카원이
크죠?
역 상승 길이로 올라갔고요.
와, 이렇게 되면 마무리되죠.
와, 과감하게 들어가나요?
네, 눈 멀었어요?
네.
와, 아니 이거를 네.
아카원. 자, HP 별로 없거든요. 와, 순풍까지 활용.
와, 야,
어그로 잘 뺐습니다.
와,
그렇죠.
<laughs>
더 화려해졌고요.
아이템 바꿀 때마다 세져요.
예, 쪽에 있는 거 봤어요?
네. 올라와서 와호.
봤어요? 안 맞았어요, 성광폭발.
아, 근데 에임 진짜 좋은데요?
네.
취한 다음에 시간차 공격을 가는 게 굉장히 유효하게 먹히고 있는데, 자, 이거 더블이에요.
자, 이거 위아래.
네.
와,
위아래인데
와, 아카원!
아카원.
잡았어요? 자, 이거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예,
자, 위치 발각됐죠?
많이 무리하는 거예요.
무리합니다.
그래도 헤이트.
하나는 그래도 습관했어요.
수 있는 상황이고, 켈리 선수가 안 죽으면서 최대한 시간을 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뒤쪽으로 들어옵니다. 시장 문 열고 안쪽 들어왔거든요.
자, 바로 붙여주고, 와, 켈리.
와, 그러면서 일단은
켈리. 오.
네, 그리고 먼치킨 선수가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내려온 거 확인됐죠?
시간이 얼마 없는데 버즈 선수가 버티고 있어요.
버즈.
근데 뒤부터 잘린다면, 브리치가 잘린다면 그런 다음에
오, 네.
자, 시간. 자, 이건
몰라요. 이건 되게 영리했어요.
와, 이걸
와,
오!
잡았어요.
위치가 애매하지 않으나?
네.
자, 뒤쪽으로 돌아왔어요.
자, IDG
IDG.
언더헤븐 뒤로 돌았어요.
언더헤븐 쪽. 아하. 아, 이거 5대0 마무리가 됐네요.
잡아낸다면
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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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리.
이게 변수예요. 여기. 야, 이거 이러면
잡았어요.
와! 먼치킨 잡았고요.
체력이 없거든요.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까지 중.
무시.
무시로 빠졌죠.
뒤쪽으로 빠집니다. 헤이트가 아카운을 잡았는데요. 자, 보스 창고
와, 포탑.
아, 포탑에 어그로에 끌려서
쪽이었는데.
포탑의 어그로가.
자, 얘도 잡혔고요.
와, 그래도 잡아냈어요. IDG 선수가 스파이크를 좀 잘못 실수를 해가지고
네. lurking 중.
있어요?
8, 7 문제 설치해요.
아. 네.
문제 설치해요.
설치.
예, 설치되죠? 예, 되고 브리치!
아, 막았어요.
아, 버즈
버즈 위치!
막았어요.
와, 버즈.
막아냈어요.
<laughs>
아, 오퍼 들고 왔는데 과감하게 들어왔어요.
문제는 버즈 선수였죠.
야, 이거 오퍼 이거 진짜 울면서 산 거예요?
네.
와, 베스트.
오!
우와!
자, 이렇게 되면은 숫자 싸움에서는 좀 밀리기 때문에 킬조이
자, 문 열죠, 헤이트.
오, 헤이트.
활용이 중요한데 자, 안 될 것 같죠?
까지 IDG를 잡아냈고요. 킬조이 정리.
네.
그러니까 설치를 끊어냈던 그 라운드부터 약간 분위기가 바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retake를 아, 이런 거
와, 할배.
배치.
나오면 안 되는데요.
아, 그리고 일단 요즘 선수들은 그렇죠, 이렇게 다 대응할 수 있어요, 충분히.
오! 고개 살짝
나 사실 지진강타가 있던 턴이라 이번 라운드가 되게 중요했거든요.
그렇죠. 네.
반응하고 있습니다. 현재 A 쪽으로 들어왔죠.
충분히 가능하죠.
자, 먼치킨 당황했죠?
충분히 가능하죠.
네.
피해망상 다 맞았어요.
3명.
그럼 뒷변의 힘인가요? 오, 제타!
오, 제타, 제타.
제타!
자, 근데 시간 플레이 한 명 잡히면 아, 버즈!
신경절도를 봤기 때문에. 와, 버즈!
아, 막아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전리품으로 사냥꾼의 분노까지 완성되는.
네. 예.
자, 먼치킨 시야 가려졌습니다.
그렇죠. 이 궁극기로 뒤로 넘어가는 플레이.
오, 먼치킨.
와, 아니 일부러 눈총을 본인의 위치를 안 날려주려고 눈총을 파괴하지 않고 교환을 시켰죠?
그렇죠. 와, 체력이 충분히 할만하죠.
오?
이러면 할만하죠.
살짝 먼저 보인.
와,
와, 버즈!
와, 버즈.
<laughs>
이번에도?
같이 나와줘야죠. 같이 끌어당기고.
와, 버즈!
와!
버즈가 정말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버즈 선수가
분의 분노.
둘,
와!
오!
셋,
자, 버즈가
버즈마저. 맞습니다.
끊어버렸어요.
와!
다 보고 있고요.
와, 저력 있네요, 클라우드9. 이게 뭐죠? 자, 제트 들어왔습니다.
자, 위치 확인됐죠?
아, 이디지.
자, 안으로
아까
여기가 문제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오!
켈리. 인 거 알고 있죠?
와, 저 루나티카이가
너무 잘하는데요?
네.
예, 아이템 하나를 미리 깔아놨고
그렇죠.
근데요, 훨씬 더 빨리 들어왔습니다. 숫자 싸움이 되질 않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잘하네요.
네.
그러니까 준비를 예,
할배가 둘을 또 잡아냈고요.
근데 배치 선수가 네.
배치가 2명, 배치 3명.
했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A 쪽 retake가 너무 정확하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걸 느꼈어요.
자, 들어왔죠?
자, 스모크 들어왔어요. 데미지 많이 받고 있는데,
제대로 들어가긴 했습니다.
와!
와!
오.
자, 자, 버즈가 할배와 히아를
근데 버즈도 진짜 초대박.
와, 근데
와, 버즈 에이스!
잡아냈고요. 1대1입니다.
버즈가
1대1.
버즈!
누가 초대해줄까요?
설마!
오, 해체했어요!
됐어요! 아, 이게 배짱 대 배짱 싸움이었어요.
와!
제타!
오, 제타가 아카운 잡았고요.
네.
자, 지진강타까지 사용을 해주고
자,
근데 부시로
있습니다.
이게
들어왔어요.
위쪽에서.
부시로 들어왔어요.
와!
네.
아!
자, 이렇게 네.
야, 사냥꾼의 분노까지 완성.
이렇게 되면은 네.
라인이 말리는 턴이거든요.
제타가 할배 잡았어요.
잠깐만요. 봉쇄 들고 갔어요?
네. 오, 네. 아카운이 멋지게 또 잡았고요. 아, 서로 교환.
약간 그 제타를 살리기 위한 다른 팀원의 시선
네.
오!
플레이인데,
아, 다
와, 그런데 동시다발적으로 다
예.
잡혔어요.
잡혔어요.
들어가나 싶었는데 오퍼레이터까지 과감하게 사면서 라운드를 가져오려 했었던 C9인데
네. 그래서 지키고 싸움인데
이게 가능할까요?
자, 잡으러 들어가는데, 아하!
들어왔어요. 아카원과 켈리. 아, 다 누워요. 다 누워요.
지금의 메타 정원이다!
아,
그래서 예,
아, 해체가 안 됩니다. 아,
자, 오,
그래도 혼자 막기는 애매하기 때문에, 아,
와, 할배.
할배.
에임으로 맞아.
자, 위치 확인 되죠?
아, 근데 이것도 루나틱하이가 너무 유리한 게,
이거
오,
예, 너무
와.
네.
유리해요. 그리고 시장 쪽을 먹고 내려오는 싸움, 먼치킨?
먼치킨?
설마 먼치킨?
와,
아!
와!
에임 서치!
꽤나 유리해질 것 같긴 한데,
오, 할배.
할배 원탭.
자, 이 타이밍 끊어야 돼요. 예,
근데 이번에 너무 슬로우 템포라서 자, 잡긴
이렇게!
오, 네, 먼치킨 잡혔고요.
잡았는데
자, 이거 뭐 드론 정리하고 양각이거든요.
자, 보트 창고 쪽에 아!
와.
와, 양각 동시에!
없었는데 잡아냈어요.
아, 충분해요. 충분한 시간이에요.
승리를 차지합니다.
네. 아, 이게 또 확실히 어센트를 준비한
야, 그래서 사운드를 들을 수가
그래야 되는데
와,
있거든요.
근데 머지기 선수 피지컬로 그렇죠?
먼치킨. 아이디 잡혔고요.
예.
버즈 선수가 둘을 끊어.
나 잡히지 않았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차고까지 먹으면,
네.
뒤쪽으로 빠져나갔고요.
아, 이게 너무 가까워서
와,
네,
보였죠?
네, 아예 그냥 출입문 닫아버렸어요. 예.
그렇죠. 자, 그래도 켈리가 버즈를 끊었고, 오,
그래도 켈리 선수가
와, 켈리
켈리
켈리.
스킬 딱 타이밍 보자마자 나가서 끊어주는 장면도 나오긴 했는데, 입구 여기를 안 보고
네.
보고 있거든요. 보고 이거 왼쪽, 왼쪽, 왼쪽.
있어요 지금.
오, 하나, 둘.
하나,
와! <laughs>
와, 제타 선수가
오, 제타가 둘 끊었어요.
자, 사이트 뒤에 박스 뒤에 있는데 위치 확인했고요.
자, 아카원
잡았고요.
붙어줘야 돼요. 시간 플레이.
입니다.
전진하고 있죠. 전진합니다.
자, 와! <laughs> 야, 아카원!
잡혔어요!
이 선수의 포지션에 대해서는 와, 할배.
와, 할배! 자, 사냥꾼의 분노 제타.
오, 제타 선수가 변수 만들었고
너무 좋아요.
요!
제타!
자, 스킬 활용으로 둘을 잘라줬고요.
이거 어려워 보이죠?
보였나요? 오!
아, 이건 좀 급했죠.
네, 끌어줬고요.
네.
이거 지진강타를 써서라도, 아!
와, 배지!
자, 이거 죽더라도 나가서 좀 수비를 떨어뜨려야 될 텐데요.
네. 아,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도 못 떨궜어요.
아, 보세요.
일단 뭐 총기도 나왔고, 예, 아, 먼치킨이 몸으로 계속 여는 거예요.
켈리가 잡혔습니다.
와, 근데 먼치킨도 자신감이 무슨 할배가, 와,
와, 와, 그래도 하나 잡았고요.
와!
쓰는 게 맞겠죠?
야, 이거 써야 돼요.
네. 자, 지강타로 활용을 해주고요.
네, 사냥꾼 분노를
네.
네.
쓰면서 막았네요. 넘겨주고요.
못 만들어냈고 봉쇄까지 사용.
하나.
잡아냈고요. 다 잡아냈어요.
오, 네. 다 잡아냈어요.
와! <laughs>
자, 반해체까지는 하겠죠.
기가 막혔어요.
네.
반해체까지는 하고.
와.
아, 연달아서 라운드 가져왔어요.
맞은 걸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연계로 들어오면 위험한
자, IDG. 사냥꾼의 분노 준비를 하고
ID까지?
아니, 아, 근데 이거 루나티카 이번 라운드 지면 데미지 너무 큰.
있고요. 오, 할배.
오!
우와, 할배.
아니, 뭐예요?
약간 끌어서. 와,
아, 네.
아, 이거 제타!
2대1.
근데 오포인 거 알아가지고, 아!
아하!
아, 켈리 선수는 이제 네.
파괴가 됐고, 와, 과감하게 들어왔는데요.
아, 이거
안
아,
따라가기엔 180도였기
맞았어요.
바람을 가르는 배지!
때문에
네. 자, 예측해서.
네. 드렸지만 사이퍼는 혼자서 좀 어렵습니다.
네, 위치가 IDG. 와하, 뒤쪽으로 돌았어요.
아, 눈은 어쨌든 멀었어요.
<laughs> 네.
아, 이거 켈리 선수의 오퍼레이터가 좀 악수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오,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오히려 제타가.
제타?
제타 욕심냅니다. 나와. 아, 시간 봐서 이제 뛰어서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딱 바깥쪽으로 빠져가지고.
아슬아슬하게 네, 살긴 살았습니다.
예, 자신감도 있고 그걸 또 그림으로 뽑아냈기 때문에요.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자, 이거 제가
자, 버즈.
자, 아이디 잡혔고요.
보기에는 이거 여기까지 돈 거 몰라요.
오. 네, 뒤로 돌아서 아!
몰라요!
와!
헤이트. 끊어준다면?
자, 드디어 달콤한 순간.
하나. 하나만 끊었어요.
이미 알아요, 그래도. 근데 문제는 할배 선수가 못 지켜요.
그리고 오, 할배.
위로 올라갑니다.
배치 대기 중이에요.
위로. 켈리가 변수예요.
와.
하지만 예, 켈리 때문에
아, 그래도 희아 선수가 트레이드 하면서 희아 선수가
나가겠죠. 찍고 피킹.
오, 잡아냈어요.
와, 그래도 이겼어요. 라는 그런 모습이 많이, 많이 나왔는데
자, 과감하게
와.
연계가 잘 들어오긴 했는데
들어갔는데요. 배치 잡혔습니다.
근데 와우!
오!
헤이트 오는 제타 선수를
전진, 그래서 전진하다가 오, 오히려
여기서 제타, 제타 잡혔어요.
제타가
제타가 카운 잡았어요.
자, 설치는 4초가 필요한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제타 버즈.
클라우드9이 확실히 기세를 좀 타네요.
네, 자, 피해망상 던지면서 머지도 안 걸렸어요.
네. 자, H 거의 다 없거든요. 와, 먼치킨.
와, 섬광 너무 제대로 들어갔어요.
야, 이게 하필 또 타이밍도 잘 맞았던 게 나도 잘
네.
전진합니다.
지었고.
점프 pack으로 올라와서 잡아내.
와, 켈리 선수 최대한 버티기 들어가는 중.
오, 먼치킨과 배지 칼날 폭풍.
와!
먼치킨
야, 이게 루나틱하이가 조금
아, 버즈!
버즈.
아이디조 아카원을 잡아냈습니다.
예, 알람본 맞고 예.
B는 아예 거들떠 보지도 않고. 오!
아, 이게 욕심이.
집다가 위쪽에 올라가 있는 버즈.
아, 피해망상 제대로 들었고 할배!
할배. 자, 할배가 불.
오퍼레이터 뭐 필요가 없는데.
예.
오!
어우, 둘 잡을 뻔했어요.
<laughs> 예.
있고요.
와, 먼치킨!
와! 먼치킨! 자, 1대1.
아, 근데 해체를 해버렸기 때문에.
예, 와.
네. 자, 진짜 빨라요.
자, 켈리 선수 안 죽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서 백업이 오고 있는데. 자, 켈리 그리고
잡았어요.
와.
한 명씩 교환했어요.
자, 좋습니다. 사이퍼 킬조이는 백업 대기고요.
자, 아이디지.
와.
아이디지.
아, 근데 진짜로 앞선 경기 판단보다는 좋네요.
들어와요. 발소리 나거든요.
컷.
오.
자, 시간 잘 끌어주고 있어요. 체력 차이가 나긴 하는데 헤드면
아, 먼치킨!
아, 클러치.
킬조이가 차고로 들어가게 되면 C가 또 고립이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오, 배치. 오, 뿌려주고 있고요. C쪽 들어왔는데요.
와.
자, 오른쪽
와, 근데 먼치킨이 이걸 또 와.
야, 저 아이디지 스펙터예요.
정리해줬습니다. 준 총기거든요. 오른쪽. 아, 제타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
네? 근데 이게 만약에 계속 먼치킨이 나가다가 잘리기 시작하면 오히려 플레이가
오, 버즈?
오!
와.
자, 켈리 살짝 보이나요?
예.
아,
아, 버즈.
아, 타이밍이라는 건 차고에서 나가면서 이제 에이스!
잡혔어요. 막 뛰어가요, 뛰어가요. 오른쪽에 있거든요.
에이스!
아.
하!
예, 에이스가 부른 참사죠.
네.
예.
뻔했습니다.
아니 너무 그 침 흘리면서 소리 다 내고 가가지고 먹던 숏을 먹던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
오, 그렇죠. 오,
오, 할배.
되잖아요.
할배. 아, 그렇죠. 베이스 쪽에서도 오는 인원들이 있는데요.
예.
끊겼고요. 배치와 버즈.
위치를 찍어놓고 해체만 막을 거다. 그러니까 진짜 안전하게 총기를 안 떨구려고
네. 가다가 와, 켈리.
자, 잡아내.
되거든요.
네. 자, 봉쇄 사용해주고.
예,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이런 봉쇄가 부셔지면, 아, 부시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
지금 지웠거든요.
자, 설치.
네.
이러면은 예,
잡아냈고요.
아, 잡혔어요, 헤이트. 잡혔어요.
자, 쇼신가 알고 있습니다.
제타 혼자 남았고요.
난리 납니다.
네.
일부러 좁혀요.
와, 킬!
아, 켈리. 중요한 라운드 따냈습니다.
네.
루나틱하이.
측면 그 C 라인이 피해망상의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더블 킬이 나오면서 사실 앞에 제트를 믿고 약간 느슨하게 전진하다가
아.
아, 헤이트와 제타. 아, 윈도우 쪽에서 볼 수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아.
오히려 헤이트가 연속해서 차단. 오퍼레이터 끄들어 갑니다.
충격 화살을 잘못 또 와
아니, 이게.
와.
연계 4kill.
<laughs> 자, 버즈 뒤쪽으로 빠져 있고요.
와
버즈.
와, 버즈 선수 안 맞는 위치에서.
켈리 이마저도 떨구어지네요.
켈리? 아.
A 쪽.
자, 근데 문제 뒤잡혀요.
네. 아, 오퍼레이터 흘렸어요. 발자국 소리 나요. 와,
와우.
와 제타 진짜.
제타. 들어오면 양각이거든요.
와
오.
우와우.
아, 양각을.
아, 그래도.
와, 그래도 먼치킨.
네.
야.
아,
와!
이거는
켈리!
설치할 때 갔어요.
오! 그래도 배치가 정리를 했고요.
가까우면 할만하죠.
오!
와, 이게 총기 차이 때문에.
네, IDG는 팬텀 주워왔거든요. 이것도 잘리네요.
이렇죠.
아, 지진강타 없애주고 배치.
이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숨어서.
오!
어이?
아, 왔다가 네.
알아서 앞뒤로. 어?
오!
깡!
예, 연계가 안
아,
그렇죠.
되는 타이밍인데.
헤이트!
헤븐 체크도 됐고요.
자, 헤이븐에도 정리가 됐고요. 할배가 배치 잘라줬는데요.
와, 헤이트 대박. 되게 좋았어요.
사냥꾼의 분노 제타가 그리고 희생자들이 좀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할만하죠.
오, 좀 많이 잡혀요.
근데 헤이트?
아, 헤이트.
헤이트가!
그죠?
네.
아!
와, 저 지금 억지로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
배치 잡혔어요. 네, HP가 거의 없어요.
와!
어? 자, 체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체력이 없기 때문에.
자, 오! 헤이트와 제타! 나가자마자,
머리! 머리!
아우!
오!
근데 버즈가 좀 안전하게 했어야 되지 않나 싶긴
자, 설치.
네.
네.
한데.
자, 먼저.
자, 쇼티.
<laughs> 예, 체력이 상대가
야, 체력이 너무 없었기
네.
너무 없어가지고 됐네요.
때문에. 배지 선수.
자, 네, 뒤로 배지가 돌거든요. 와, 배지!
아!
아, 하지만 뒤 도는 것까지 헤이트.
켈리 선수가. 네. 먼치킨?
와!
아, 2대1, 2대1. 오, 내 뒤에서!
이거! 시간!
아.
아! <laughs> 자,
예정이죠.
와, 네, 제타!
사냥꾼의 분노까지.
맞췄어요!
네.
이러면, 아!
잡혔습니다.
상대는 지금 세이브인데.
먼치킨!
아이고!
먼치기 잡았어요.
아, 네, 루나트가 이거 진 건 너무 큰데요. 아.
와, 오퍼레이터 전진 배지.
와, 배지?
와우! 아, 히아가 잡혔어요.
이거는,
잡혔어요. 자, 뒤쪽에서 켈리.
견뎌내는 느낌입니다.
아, 다 안 빠졌어요.
아.
맞아요.
수비팀 승리. 결국 C9이 세 번째 세트 13대 4로 승리를 거둡니다.